자, 무떡입니다. 오늘 해볼 거, 자, 현실에 있었으면 좋겠는 Minecraft 아이템 이상형 월드컵 총 라운드는 자, 육십사 강. 자, 시작해봅시다. 자, 양조대, 생성알. 솔직히 양조대 같은 거는 뭐 대체되는 게 많죠. 근데 생성알, 또 생성알은 이게 아, 생명을 창조하는 거기 때문에
아, 조금 건드려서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둘 중에 고르라면 솔직히 생성알이 낫죠. 자, 구조물 블럭. 어, 대충 구조물 블럭이 뭐였냐, 그 다른 월드에 있는 구조물을 또 다른 서버로 옮기는 그런 장치인 걸로 알고, 광산수레는 솔직히 있지 않나? 실제로? 그니까 이걸 고르겠습니다. 자, 겉날개 공급기. 공급기는 그냥 솔직히 지금 기술로 아주 잘 돼. 근데 겉날개, 겉날개는 솔직히 너무 위험해. 근데 솔직히 있었으면 좋겠는 거, 겉날개. 티엔티 있고, 느린 낙하 포션. 실제로 있으면 이제 낙사로부터는 이제 안전해. 그러니까 이거 비계, 발판, 발판, 끈. 비계 있으면 좋겠어 실제로. 투명화 신속. 이거는 운동, 좀 운동회 같은 뭐 시합에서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친구한테 장난칠 때 좋을 것 같아. 난 장난치는 걸 더 좋아해. 엔더진주, 석궁. 솔직히 엔더진주지. 텔레포트인데. 야간투시, 활. 야간투시가 짱이지. 자, 화염저항. 내가 뜨거운 걸 만질 일이 거의 없어. 자, 다이아몬드 블럭. 야, 이거는 세계를 통치할 수 있잖아. 이거 이거 있으면 한, 이거 하나 있으면. 솔직히 방벽도 좋죠. 친구 속일 때. 이제 빨리 가도록 할게요. 자, 행운의 포션, 발판. 안전이 짱이다. 영혼 랜턴, 야간투시. 야간투시가 짱이지. 엔더진주 짱. 갑바가 짱이지. 구조물 블럭. 자, 명령어 블럭 짱이죠. 자, 투명화 포션, 겉날개, 가루는 돌은 필요 없다. 생성알, 다이아몬드 블럭이지. 방벽이 짱이야.
Two hours later.
야, 명령어 블럭은 못 이긴다 진짜. 야, 이게 진짜 못 이긴다. 어, 잠깐만, 여기 하이, 야, redstone 블럭 하나만 넣으면 전력난 해결이긴 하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명령어 블럭으로 전력난 해결 가능. 자, 랭킹 봐봅시다. 야, 이럴 줄 알았어. 봐봐, 명령어 블럭이 짱이라니까? 뭐든 할 수 있어. 봐봐, 내가 다 반박해드림. 자, 명령어 쳐서 겉날개 싹 가능. 명령어 쳐서 다이아몬드 소환 싹 가능. 다 가능. 명령어 블럭이 짱이다.